여러분 안녕하세요. 황쌤 일본어 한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사람인이란 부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람인 부수는 단독으로 쓰일 때는 이 모양처럼 이렇게 표기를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 모양은 사람이 옆에 있는, 옆으로 서 있는 모습을 상형화해서 만든 글자라고 합니다. 이 글자가 자, 왼쪽 변에 쓰이거나 머리에 쓰이거나 할 때는 조금 변형이 일어나는데, 자, 왼쪽 변에 쓰일 때는 이렇게 표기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위쪽에 쓰일 때는 이런 모양으로 변합니다. 또는 어, 사람인이 또 변형이 되어서 이렇게 생긴 것도 사람으로 해석이 될 때가 있으니 함께 기억해 주시고, 그리고 이 사람인은 사람뿐만 아니라 뾰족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한국 한자 중에 이를 나타내는 이치라는 글자가 있는데, 자, 요 부분입니다. 자, 입 벌렸는데 아래 위로 어, 윗니 아랫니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 연상이 되시죠? 자, 위에가 사람인의 모습을 한 글자가 있지만 저것은 사람이라기보다는 뾰족하다는 뜻을 가져서 어, 뾰족한 이를 어, 여러분들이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이치가 한국에서는 이렇게 쓰지만 일본 한자에서는 요 안의 모양이 조금 달라집니다. 일본 한자는 자, 요 부분이 쌀미로 대치가 되네요. 자, 쌀미. 자, 어떻게 보면 이 쌀미, 자, 쌀알 같은 게 또 이 모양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연상을 하시면 수월하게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이치 해서 일본어로는 하라고 발음을 합니다. 하. 우리가 보통 치과라고 하잖아요. 치과라는 한자어로 쓸 때는 시카라고 발음을 하는데, 근데 보통 우리가 치과 갑니다, 치과 선생님입니다 라고 할 때는 하이샤 해서 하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. 보통 우리가 치과 같은 경우는 물론 시카 하면은 사슴이라는 발음, 시카 하면은 치과라는 발음인데 어, 치과 대학이다 라고 할 때는 시카다이가쿠라고 쓰지만 보통 일상에서는 시카라는 표현을 잘 쓰지는 않고요. 하이샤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거까지 함께 살펴봤고요. 자, 이 사람이는 우리가 음독으로 읽을 때는 히토하고 발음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다, 저 사람이다 라고 할 때 고노 히토, 그 다음에 아노 히토라는 표현을 쓰고, 또 히토는 사람이란 뜻도 쓰이지만 남이란 뜻으로도 쓰입니다. 그래서 남 탓하지 마라 라고 할 때도 히토노 세이니 스루나요 라고 해서 어, 히토노 세이라고 하면 사람 탓, 뭐 남 탓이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히토가 복수로 쓰일 때는 또 히토비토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음, 훈독으로 읽힐 때는 히토라고 발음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사람인 해서 음독으로 발음을 할 때는 징, 또는 닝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징 아니면 닝입니다. 근데 이거 외에도 특별하게 발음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아이 어른이라고 할 때 뭐 아이는 코도모라고 하지만 자 어른이라고 할 때는 대인이라고 쓰는데 자 요때 사람인자가 들어가지만 저 사람이는 징도 아니고 닝도 아니고 히토도 아닙니다. 그래서 저거는 합쳐서 오토나 라고 발음을 합니다. 우리가 한자를 읽는 방법이 주로 음, 음, 훈, 훈 또는 음, 훈, 훈, 음 이렇게 읽히는 방법이 있는데 자 마지막으로는 이게 분리할 수 없는 특별하게 읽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대인이라고 했을 때는 오토나라고 발음을 하고요. 우리가 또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자 금일이라고 해서 오늘이라는 한자가 있습니다. 우리가 금이라고 하면 지금, 이마, 그 다음에 곤니치와 곤방와처럼 콘으로 발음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또 날도 마찬가지 히 또는 니치 여러 가지 발음이 있는데 어, 그것이 아니라 두 개 합쳐서 쿄라는 어, 그런 발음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렇게 특별하게 읽히는 방법도 있다. 그리고 또 한 사람이다, 두 사람이다 라고 할 때 한 사람, 두 사람이라고 하는데 물론 이 한 사람이 일 인분이다 라고 할 때는 이치닌마에, 이 인분이다 할 때 니닌마에 해서 이치닌, 니닌이란 단어를 쓰기는 하지만 그냥 우리가 사람 수를 헤아릴 때 한 사람이다, 두 사람이다 라고 할 때는 히토리, 후타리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특수하게 읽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이 따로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읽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그러면 자, 어떤 거는 징이고 어떤 거는 닝으로 읽느냐의 문제인데 저거는 그냥 또 따로 외워둬야 할 또 문제도 있으니까 또 단어를 따로 그냥 외워주시는 경우 같은 경우는 뭐 인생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때로 진세라고 발음을 합니다. 진세. 우리가 또 인간이라고 할 때는 이때는 또 닌겐이라고 해서 닝으로 발음을 하네요. 이런 것들은 따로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되고, 근데 약간 기준이 있기는 한데, 자, 징이나 닝이 뒤쪽에 올 때는 이 징은 우리가 일본어를 배울 때 맨 처음에 나는 한국인입니다 해서 명사문을 여러분들이 아마 배우셨을 건데, 자, 한국인이다, 일본인입니까? 라고 해서 그 사람의 그 나라의 국적을 나타낼 때는 그 나라 이름 국가명에다가 사람인을 붙여주면 되는데요. 이때 사람인은 人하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국인이다 韓国人, 일본인이다 日本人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국가명 뒤에는 사람인을 써서 人이라고 발음을 한다. 그리고 어떤 집단, 뭐 노인이라든가 지인이라든가 뭐 우인, 친구라든가 라는 그런 집단을 나타낼 때도 老人, 그 다음에 知人, 友人이라고 해서 전부 다 요거를 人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人으로 발음하는 경우는 그 나라의 국적을 나타내거나 또는 그 사회인이라든가 또는 우주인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집단의 의미를 나타낼 때 人으로 발음한다. 그렇게 조금 기준을 세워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人에 반한 人에, 人으로 발음하는 경우입니다. 자, 人으로 발음하는 경우는 자, 사람 수를 나타낼 때, 사람 수를 나타낼 때 人으로 발음을 하는데요. 자, 우리가 몇 명입니까? 라고 할 때 자, 何人ですか? 라고 발음을 합니다. 그래서 한 사람이다, 두 사람이다 라고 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一人, 二人라고 발음을 하는데요. 세 사람부터는 三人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사람 수를 헤아릴 때는 人으로 발음을 한다. 근데 우리가 어, 식당에 가거나 할 때는 그 점원들이 자, 몇 분이세요? 하고 이렇게 묻는데 그때는 조금 정중한 표현을 써서 이런 사람인을 쓰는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몇 명이라는 한자를 씁니다. 그래서 何名라는 표현을 쓰고요. 또 뒤에는 자, 様, 様를 붙여서 몇 분이십니까? 何名様ですか?何名様ですか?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들은 두 사람입니다. 세 사람입니다. 이렇게 발음을 할, 어, 대답을 하시면 되는데요. 三人です라고 하면 또 그쪽에서 응대를 아, 세 분이시네요. 三名様ですね 하고 바꿔서 그렇게 응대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몇 분이십니까에 해당하는 그런 표현도 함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 외에도 자, 人으로 발음하는 경우는 다 동사에서 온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요리하다. 자, 동사에서 왔잖아요. 자, 料理する라고 표현을 하는데, 자, 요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 때, 자, 이때는 人이 아니라 人으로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것 경우는, 자, 요리인 말고도, 자, 우리가 관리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. 管理する라고 하잖아요. 자, 그래서 관리하다.
칸리라고 발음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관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 때는 관리인이라고 해서, 자, 요거는 발음이 자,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닝하고 발음을 해서 칸리닝이라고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. 뭐 이거 외에도 뭐 통행인이다, 보증인이다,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 그 동사에서 온 것들은 전부 다 어, 닝으로 발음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세요. 자, 마지막으로 어, 뉴스에서 자, 부상당한 사람, 자, 부상자를 얘기를 할 때도 우리가 다치다라는 표현은 자, 케가라는 표현을 씁니다. 자, 그래서 자, 부상자다라고 하면 자, 케가 닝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진과 닝의 구별법은 뭐 이 정도로 기억을 하시고 또 물론 나오는 글자마다 같이 그냥 그대로 외워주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은 사람인에 대해서 함께 어, 살펴봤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스카레 사마데시다..